뭐 다 제대로 할라는 것 같던데 할라 하면.
오.
와 씨발.
<laughs> 예.
아직 안 끝났어요.
<laughs>
아직 안 끝났어요.
<laughs>
<laughs> 아직 안 끝났는데. <laughs> 아직 안 끝났는데 왜 이렇게 신났냐 이게 근데? <laughs> 아 기다려 이거 충전 좀 하고.
기노? 오?
예? 아 씨.
<laughs>
<laughs> 와.
<laughs>
아 범규야.
예?
한 한 번 더 해야겠다 얘랑. 어 한 번 더 하고.
<laughs> 한 번 더 해요, 한 번 더 해요.
어.
<laughs>
어이구야. 와 이게 아가리지. <laughs>
<laughs> <laughs> 어?
와.
와. <laughs> <laughs>
<laughs> 와 아가리 꾹 다물고 있다가 꼴 나니까 바로 알 키는 거 봐 범규야.
<laughs>
아직 안 끝난 거 아시죠 근데? 끝났네.